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. 불법적으로 대통령 관저에 침입해서 대통령 끌어내리려고 했던 바로 그때 국회의원 45명이 그거 막아섰던 적이 있습니다. 근데 그 국회의원 45명도 앞으로 사법 처리될 거야. 내란 우두머리를 비호한 혐의로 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. 그런데 정말 놀랄 일은요. 이게 저는 제목만 보고 좌파 쪽에서 나온 얘기인 줄 알았어요. 얘기는 이렇습니다. 자, 내란 특검이 시작됐지 않습니까? 특검 수사 대상에 오를 수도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 관저 앞에 막아섰던 45명입니다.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청산 대상은 45 플러스 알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누가 한 말이겠습니까? 그런데 이 말. 조경태라는 자가 한 말입니다. 이 자가 지금 국민의힘 당대표 출마를 선언했죠. 당대표 되겠다는 자가 자기 당 소속 45명 플러스 알파를 솎아내야 된다. 그것도 대통령의 불법 체포를 막기 위해서 한남동에 간 현역 의원 45명을 몽땅 솎아내야 된다. 이거는 내란 특검한테 사법 처리하라는 얘기랑 똑같죠. 우리가 국민의힘 더 이상 기대할 거 없다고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.